한번 해봅시다. 언데드 플레이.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왜 여기서 안 들어? 어, 들어가졌어. 그래, 그래, 그래.
내 목숨을 넬줄님께.
뭔데, 이거?
주인님을 섬깁니다.
아, 예.
네, 주인님.
네, 주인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아예 뭔가, 야, 한글하니까 이상한데? 납골당? 어둠의 제단? 나 그냥 영어 버전 하면 안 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귀신 들린,
내 목숨을 넬줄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주인님.
약간 그건데? 내 목숨을 아이오에게 약간 그런 느낌인데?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가깝냐? 그리고 또 이거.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 좀 멀어지는 거 없어? 너무 가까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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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오, 두 번 쳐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어, 이거 한 번 나오네. 오, 이런 거 안 돼. 핑 백육십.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지구라트는 지구라트네. 영혼의 탑, 네루비안.
내 목숨을 넬줄님께.
아, 스토리 타워여서. 아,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깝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야, 지구라트 이거 왜 이렇게 커 보이냐? 나 건물 이거 상점 지은 느낌인데요. 뭔가 너무 커 보여.
소환이 끝났습니다.
이게 해골이죠? 잠깐만, 이제 해설할 때 해골, 해골이 아니야. 자, 강령술의 봉을 사야죠.
밤이 손짓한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좋아.
소환이 끝났습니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강령술의 봉 훌륭하다.
좋아.
하나 먹고 갈까?
죽어라.
클릭.
무슨 일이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마을 차원문.
나는 굶주렸다.
무슨 일이지?
아, 어색해.
뭐냐, 필멸자여. 이건 네 생각인가?
해골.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뭐냐, 필멸자여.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동의한다.
어색해, 어색해. 아, 좋은 거겠지. 근데 어색하다.
반갑다. 뭐냐, 필멸자.
오, 해골.
이건 네 생각인가? 좋아.
아, 뭔가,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P.
반갑다.
P, P, P통. 이거만 하면 되나?
무슨 일이지?
왜 안 돼? 아, 이건 그거구나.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그거에 맞춰서.
반갑다. 무슨 일이지?
가속의 장갑.
반갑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뭐냐, 필멸자여.
피통, 피통, 피통. 피통, 피통. 아, 피통 어딨어? 아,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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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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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동의한다. 이건 네 생각인가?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이건 네 생각인가?
장풍?
동의한다.
어, 장풍이 shockwave.
이건 네 생각인가?
이거 약간 그 파우케.
무슨 일이지?
여러분, 파우케 해보셨습니까? 파우케? 파우케 느낌인데?
뭐냐, 필멸자여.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뭐냐, 필멸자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좋아.
내 목숨을 넬줄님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뭐냐, 필멸자여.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동의한다. 무슨 일이지?
야, 가자.
이건 네 생각인가?
느낌이 상대도 멀티야, 이건.
뭐냐, 필멸자여. 무슨 일이지?
소환이 끝났습니다. 넬줄님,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주인님의 뜻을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반갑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뭐냐, 필멸자여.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지?
주인님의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반갑다.
이렇게 아니야? 상대 잠자나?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내 목숨을 거기에는 넬 수 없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무슨 일이지?
이거 형광색인데? 이거 옵션 뭐지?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다 높음이잖아.
반갑다. 좋아.
아, 상대분이 그 뭐야 잠수인데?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왕자를 부르셨습니까?
워크 오늘 시작하셨나봐요.
뭐냐, 필멸자여.
소환이 끝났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아, 이거 육 레벨도 못 찍는데 그러면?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동의한다. 이건 네 생각인가? 좋아.
사냥이나 좀 해보자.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좋아, 좋아. 이거 약간 그 좋은 느낌이야.
이건 네 생각.
컴퓨터랑 한다 생각하고 자, 모든 유닛을 다 뽑아볼 수 있어요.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아, 방을, 방이 갈렸으면은, 아유, 장풍 너무 약해 보인다.
동의한다. 뭐냐, 필멸자여.
그, 이거 건물도 안 지었겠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아까 음성이 약간
소환이 끝났습니다.
뭐냐, 필멸자여.
우리가 익숙하지 않거든요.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무슨 일이지?
음. 그거 딱 봐도 아이템 뭔지 알 것 같다. 요거, 요거 세 개는.
뭐냐, 필멸자여.
비스트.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무슨 일이지?
약간 이 음성이, 그,
이건 네 생각인가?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이렇게 한국어가 나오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되게, 아, 좋다, 막 이런 느낌보다, 그, 약간, 뭐랄까, 러시아 버전 하면 러시아 애들 게임하는 거 보면은 러시아어로 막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주인님의 뜻이
반갑다.
나오는 그런 거 있는데, 아, 그런 거 보면 약간 좀, 아, 뭐야 저거, 막 그런 느낌 들었거든요?
동의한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약간 좀 그런 느낌이야.
좋아. 동의한다. 뭐냐, 필멸자여.
자, 자, DK. 잠깐만. 여자 같은데, 여기서부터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에, 약간, 뭔가 이상해.
반갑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좋아.
아, 근데 여자만 나와요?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네, 주인님.
내 목숨을 낼 줄님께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
뭐냐, 필멸자여. 반갑다. 동의한다.
이렇게 한번 보자고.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아, 납골당이 크립트 맞죠? 아유, 참 헷갈리네.
뭐냐, 필멸자여.
소환이 끝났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네, 한국 오늘부터 풀렸습니다.
맹약이 성사되었다.
뭐냐, 필멸자여.
어, 근데 여기서부터
리치 왕을 위하여
잠자던 자가
여군주라고 나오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깨어났습니다. 무슨 일이지?
이리야!
뭐냐, 필멸자여. 이건 네 생각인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거미, 거미,
부르셨습니까?
지하 마귀?
지나간 것은 지나간 뭐냐, 필멸자여.
소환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오케이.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지? 좋아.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ladder search밖에 안 돼요. ladder가
이건 네 생각인가?
오, 이거 박쥐네.
좋아.
그냥 박쥐. 가고일은 가고일이네요. 그냥 박쥐, 박쥐 해도 될 것 같아, 박쥐.
날 불렀느냐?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내가 어둠 그
이거 코일, 코일.
반갑다.
자체다.
들립니다.
코일. 아, 코일 너무 쪼만해서 이거 코일도 잘 안 보인다.
뭐냐, 필멸자여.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널 위한 복수다.
무슨 일이지? 이건 네 생각인가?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무슨 일이지?
날 불렀느냐?
Evasion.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오. 스태츄는 뭔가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반갑다.
왜 날 부른 거지?
뭐냐, 필멸자여.
주인님을 섬깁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 일어났다.
반갑다.
잠자다 일어났다.
뭐냐, 필멸자여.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지?
더 뽑을 필요 없잖아.
저를 부르셨습니까?
반갑다. 무슨 일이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다.
아, 타워도, 타워도 한번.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야, 이거 건물 짓는 건지 타워 짓는 건지 모르잖아, 이러면.
저주받은 자가 돌아온
무슨 일이지?
와, 진짜 이거 뭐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차피 이 게임 컴퓨터랑 하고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강림했노라. 무엇을 원하는가?
어, 이거 아이템 백이십 퍼센트구나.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널 위한 복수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냐,
야, 이게 언홀리야?
날 불렀느냐?
필멸자여. 무슨 일이지?
무엇을 원하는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어범이는 어범이 같이 생겼는데?
소환이 끝났습니다.
Boneyard, 뼈 무덤, 무덤, 뼈 무덤.
뭐냐, 필멸자여.
날 인도하라.
노바.
무슨 일이지?
야, 이거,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이거 머리 좋네, 만드는 사람들이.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필멸자여.
이게 봐봐요. 언데드가 겁나 세거든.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근데 보면은 스킬을 다 뭔가 약하게 만들었어.
뭐냐, 필멸자여.
보면은.
무슨 일이지?
아니, 센 건 센 건데 이펙트가 약해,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반갑다.
이펙트가. 장풍 날아갈 때 그 멋있게 날아갔었잖아요?
좋아.
도움이 안다.
이거 봐, 이거 뭐, 좀 약해 보이고, 코일은 쪼만해서 잘 보이지도 않고, 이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
노바의 이 파괴적인 모습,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굉장히, 이 뭐야, 이거 밑에 거미줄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
무슨 일이지?
야, 이거, 이거 만든 사람 이거 좀 냄새 납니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필멸자여.
겁나 약하게 만든 것
죽음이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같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이 느낌 아니거든. 언데드는 이게 그냥 팍 그냥 겁나 세게 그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습니다.
무슨 일이?
야, 너 왜 이렇게 못 먹었냐? 아니, 그 많던 살덩이 다 어디 갔어? 잘 보이지도 않네, 이거. 아이, 야이씨. 어디 한번 얼굴 좀 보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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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그냥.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오케이.
뭐냐,
날
날
필멸자여.
불렀느냐?
인도하라.
반갑다.
리치 왕을 위하여.
자, 이거
무엇을
어서 사냥을
레벨 조금만
원하는가?
떠나야 한다.
올려가지고, 자, 나머지 스킬 더 빠르게 한번 볼게요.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도움이 안다.
네, 일단 자, 거북이 멋진 것 같아, 이거.
뭐냐, 필멸자여.
일단은 컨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건 딱히 없어요.
나는 굶주렸다.
좀 뭔가 새로운 게임 같다는 컨에 있어서는 그런 거 좀
무슨 일이지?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없는데.
뭐냐, 필멸자.
푸엄, 푸엄 한번. 어, 야, 푸엄은 좀 세 보이는데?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날 불렀느냐?
똥볼, 이거는 봤었죠. 그, 미국에서.
이건 네 생각인가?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별거 없고.
날 인도하라.
푸아머. 푸아머는 뭐, 별로 없네.
반갑다. 무슨 일이지? 좋아.
약간, 뭐랄까, 브레스 뜨는 건 좀 세 보인다.
반갑다.
아, 맞다. 쉴드 뽑았지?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야, 귀엽네. 이, 거,
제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생긴 거는 좀 다른데, 아니, 똑같은데, 예전하고.
살펴보겠습니다.
연기가 나네? 거의 좀 비슷한 거 같으면서 다른 느낌인데.
뭐냐, 필멸자여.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자, 먹는 거, 자, 먹어봅시다.
이건 네 생각인가?
마침내 시작인가?
무엇을 해야 하나?
날 불렀느냐?
반갑다.
내가 어둠 그
어서 사냥을
자, 이제 빨리
자체다.
떠나야 한다.
드레드로드 오 찍고, 이거, 이거 뭐야.
뭐냐, 필멸자여.
뱀피가 어떤 이펙트인가만 좀 보도록 합시다.
무슨 일이지? 뭐냐, 필멸자여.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무슨 일이지? 이건 네 생각인가? 뭐냐, 필멸자여.
죽음이
나는
날 불렀느냐?
분노한다.
일출님을 섬긴다.
자, 예, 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난 그럴 생각이 없다.
되살렸나?
뭐냐, 필멸자여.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생긴 게 뭐가 다른 거야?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날 불렀느냐?
동의한다.
널 위한 복수다.
좋아. 뭐냐, 필멸자여.
음, 이거 무슨 마법 진 같은 느낌인데. 오케이.
반갑다.
어, 핑이 갑자기 떨어졌어. 뭐야.
무슨 일이지?
아, 이거 그건가 보네. 상대랑 그 중간 그거에서 상대가 나가가지고 핑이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나는 그럴
내가
낮아졌네.
생각이 없다.
어둠 그 자체다.
상대가 멀리 사는 사람인가봐요.
명령에 따르겠다.
뭐냐, 필멸자여.
오케이.